안녕하세요, 올댓트레일입니다. 오늘은 추석 연휴 첫날이고요. 원래 집에서 쉬려고 했는데 코리아50k 안 나가거든요. 오늘 팀에서 답사가 나왔는데 끝나고 바베큐 먹는다는 얘기 듣고 바베큐에 홀려서 나왔습니다. 오늘 오지개고개에서 후반부 동두천 운동장까지 가는 절반 정도의 코스, 한 25km 정도. 누적고도 꽤 높더라고요. 2000m 정도를 달릴 예정입니다. 멤버들하고 같이 준비하고 있습니다. 다들 거의 초행이어가지고 GPX 보면서 잘 따라가야 될 것 같아요.
오늘 답사팀이 많아요.
그러네요. 안녕하세요. 단사 하나 짚고 출발합니다. 아직 코스 표식이 확실히 돼 있진 않아가지고 살짝 GPX 보면서 이동하는데 정비가 된 길 구간이 있고 아직 좀 덜 된 구간이 있습니다. 이렇게 나무 사이를 통과해야 되는 구간도 있고요. 역시 나오는 개울, 양말 같은 거 하나 여분으로 가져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중간에 젖으면 한번 갈아 신으면 훨씬 나으니까. 너무 세서 카메라 한동안 못 켜고 있었는데 우리 산신령님이 여기 지금 uphill 상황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해주십시오.
등로가 산객들이 너무 안 다녀갖고 낙엽이 한 3, 4년을 쌓였던 낙엽 같아요. 길 자체가 전부 다 들깨길이에요, 진짜. 등로는 있는데 들깨로 올라와야 돼요. 쉽지 않은 길입니다, 진짜.
어떠셨어요, 은주 씨는?
아, 지저분해요, 길이. 아, 나 깨끗한 데가 좋은데.
<laughs>
아.
주호 씨는?
낙엽이 너무 많이 쌓여서 발 밟을 때 발 삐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죠? 그리고 up이 굉장히 세네요. 제가 힘든 거 하기 싫어 병 걸렸는데 오늘 잘못 걸렸어요. 저는 대회도 안 나오는데 여기 왜 왔을까요? 25km 답사하셔야 되는데 한마디 해주세요.
여기 사다리 같아요. <laughs> 절벽이에요, 절벽.
힘들죠? 어떠셨어요?
저는 산에 왔는데 바다인 줄 알았어요.
예. <laughs>
백사장 밟고 올라가는 느낌이에요. 완전.
며칠 안 남았는데 아마 이 상태가 그대로 계속될 것 같잖아요. 자, 접지 되게 신경 쓰셔야 될 것 같아요. 스틱 있으면, 저는 스틱 잘 안 쓰지만 스틱 사용하시면 좀 더 유리할 것 같은 그런 지형입니다. 아주 막 미끄러운 uphill은 끝나고 왕방산 지금 정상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왕방 힘들어요. 그래서 왕방산인가 봐요. <laughs> 고도도 꽤 높은 것 같고 가파릅니다. 나름 정비를 하신 것 같긴 한데 제 예상보다도 훨씬 잘하는데요? 아, view.
우와! 좋아요, 뒤에가?
괜찮아요. 예. 왕방산이랍니다. 왕방 힘들어. 미끄러운 uphill 이런 것만 안 해도 그죠? 여기 경치 보이십니까? 제가 왕방산 막 왕방 힘들다고 막 그랬는데 와, 이 경치 하나에 다 사르르 마음이 녹아버리네요. 그래서 내가 오늘 왜 왔나, 대회도 안 나올걸. 여기 진짜 경치가 너무 예술이네요. 예. 다들 왕방산이 힘들다고 막 난리 난리 하다 경치 하나에 다들 다 녹아버렸네요.
왔구나.
이게 맞는 것 같아요.
주호 씨.
얼른 와! 왕방산 하산길입니다. 대체로 무난하고 아 정말 멋진 view를 보여줬어요. 그래서 다들 거기서 힘이 좀 난 것 같고 경사긴 하지만 그래도 달릴만한 그런 길들이에요.
아, 미끄럽네요. 아직 왕방산의 하산길 같은데 엄청나게 미끄러운 길들이, 예, 엄청 미끄럽고 진흙이 쉽지가 않아요.
미끄러워요.
여기는 장난 아니다. 미끄러지는 거 느끼셨습니까? 이건 아니네. 어렵게 어렵게 내려가고 있습니다. 이 하산길이 되게 중요한데 보통 돌길이, 너덜길이 제일 힘들긴 한데 이렇게 미끄러운 길은 제가 또 거제에서 만나봤었거든요. 이것도 이제 뭐 너덜길만큼 아니지만 그 다음으로 힘든 길입니다. 한국의 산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실 달리기에 좋은 산들은 많이 없죠. 거의 없죠. 이게 급경사에 급강하에 뭐 이런 게 많기 때문에 사실 트레일러닝 하기 좋은 그런 산은 아닙니다. 아, 지금 또 너무 넘어지신 것 같아요. 괜찮으신지 모르겠네. 심곡 저수지. 아, 이거 무슨
막상 뒤에는 많이 안 빠졌어요, 근데.
차라리 물 있는 쪽으로 밟아요. 늪지네, 늪지. 경치는 예술입니다.
우와.
왜? 와, 폭포가 아니었구나.
저기 가고 싶네요. 저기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고 싶어요.
아, 그럽시다. 그래도 돼. 뭐 씹힌데. 어떻게?
신발 벗어.
무서워요.
<laughs>
아, 바닥에 뭐 아픈 데 없어요?
아픈 데는 없어. 천천히 와, 천천히.
신발 신은 사람 먼저 가요.
제가 먼저 갈게요.
아우, 시원해, 좋아요. 얼마나 해.
나 밑에는 괜찮아요. 그렇게 뭐, 다 찔릴 거 없어. 괜찮을 것 같아.
그래서 천천히 밟으면서 오세요.
집에 가야 될 것 같아. 아, 이게 무슨 개야!
정글 trail인데, 정글 trail.
<laughs> 정글 trail이야.
아, 지금 여기가 코스 같은데, 코스가 맞긴 맞는데, 서로 이런 식이어가지고, 영희님 신발 놔줘. 감사합니다. 왜냐면 저거 짚고 올라와야 돼서 신발 줘. 신발 두 주세요. 두 분. 주세요. 수건이랑. 네. 이렇게 가는 거죠, 뭐.
물티슈 하나만 얻으셔도 될까요? <laughs> 두 개인데.
trail이 뭐 그렇지 뭐.
왜 이렇게 가나 그러지?
양말 벗기 귀찮아서 그냥 올라왔거든요. 근데 여기 이분들 신발 벗으신 분들은 다시 채비하고 계십니다. 아니 뭐 중탈하신다면서 채비 열심히 하시요? 끝까지 갈려?
아니, 너무 창피하네요.
끝까지 가자. 끝까지 갑시다. 이 정도 채비면 끝까지 갈 채비다.
아닙니다.
매점이 어디지?
매점 안 가고 커피숍 가서 커피 사 먹고 거기서 물 채우고 뭐 이렇게.
커피숍에 뭐 있겠지?
아, 여기 근데 예쁘긴 너무 예쁘다, 동네. 아, 여기는 뭔가 산길 숲길이 아니라 물길을 가야 되는 것 같아요. 조심 조심. 길 쉽지 않습니다.
아, 정글이네, 정글.
근데 아, 아름답긴 또 오지게 아름답네요. <laughs> 살살살살. 그렇지. 손 잡아, 손 잡아. 손 하나 줘. 오케이, 땡겨. 어씨.
감사합니다.
거기 왕방산 국사봉 쪽으로 올라가고 있고, 계곡길 따라서, 아, 물소리 되게 시원하네요. 계곡길 따라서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. 길은 정비가 안 돼갖고 조금 거칠고 험하긴 한데, 아, 경치는 너무 좋고, 계곡도 비가 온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물량도 엄청 많고 시원하네요. 네, 덥진 않아요. 국사봉입니다. 국사봉은 다 힘든 건가요? 네, 거제의 국사봉 엄청 힘들게 올라왔던 기억이 나는데 여기 국사봉도 쉽지가 않아요. 아, 경치는 좋은데 동두천 산들이 쉬운 산들이 아닙니다. 정상석은 없네? 근데 이 정상은 맞는 것 같아. 이게 이거 뭐야, 정상 flag야? 정상 목도 아니고? 요렇게, 아, 국사봉 이렇게 마크가 있습니다. 종아리 괜찮아요, 수임씨? 근데 왜 죄송해요 그게? 아니야 괜찮아. 국사봉 내리막 급경사입니다. 뛰기 쉽지 않아요. 오늘 신발은 펄사 트레일 프로 오늘 개시를 했습니다. 처음에는 이게 신발이 발에 적응이 좀 해야 되니까 그나마 살로몬 치고 넓게 나왔다고 하지만 그래도 저한테 살짝 좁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이 발볼하고 끈의 그 느낌을 잡는 데까지 처음에 조금 한 30분 1시간 정도 고생을 했는데, 이게 급경사 내리막이 있어도 발가락 보호도 잘 되고 쿠션이 그냥 일반 걸을 때는 전혀 몰랐었는데 산에서는 데미지가 적게 느껴지는 쿠션이에요. 괜찮네요, 신발. 좀 더 신어봐야겠지만 그립도 콘타 그립, 제가 여태까지 신어봤던 살로몬 중에는 그립감도 가장 훌륭합니다. 뭐 원래 제가 암릉에 적화된 그립은 아니라고 했는데 오늘 뭐 암릉이 막 많지는 않았었거든요. 근데 되게 미끄러운 구간들이 많았는데 콘타 그립이 잘 버텨주었고, 제 감동의 부분은 이런 급경사에서 이렇게 급경사 되면 이제 발가락 같은 우리 트레일 러너들 진짜 발가락이 너무 상합니다. 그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네요. 그런 국사봉을 다 내려오면 up이 또 있어요.
여긴 수인봉이라는 업인 것 같고, 예, 힘든 부분 다 하는 것 같네요. <laughs> 왕봉산 처음에 정상 한번 가고, 아, 길들이 다 쉽지가 않네요. 국사봉 정상 한번 찍고 지금 올라가고 있는 수인봉까지 봉우리 3개, 3개 하고 한번 맞춰질 것 같습니다. 코리아 50K가 초반엔 좀 수월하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후반이 굉장히 빡세요. 고도도 높고 길들이 친절하지가 않습니다. 이 후반부는 거의 하이킹 모드로 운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봉은 봉이네, 해봉.
해봉. 나름 저희가 3픽 했습니다. 왕봉산, 국사봉, 해봉까지. 이제 힘든 코스는 아마 이 세 구간인 것 같아요. 끝을 내려면 시간이 좀 남은 것 같아요. 가봅시다. 수봉? 수봉 이제 3픽 다 쳤고요. 내려와서 임도 구간 만났습니다. 그래서 살살 달리고 있는데, 어우, 경치 봐. 경치 좋네요. 그리고 거의 이제 임도길로 마지막까지 이어진다고 하는데, 저희는 뭐 임도 다 돌지 않고 이제 마을길 나오면 택시 타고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. 아, 경치 좋네요. 힘든 구간 지나고 여기에서 시원하게 달리면 기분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 야, 조씨 오늘 어떠셨어요?
가파른 길이 많아서 힘들었어요.
네.
가파른 길 나오는 데가 중간 좀 지나서부터 나와서 그때가 체력이 제일 힘들 때인데, 저는 그때 전반부 답사할 때는 오지개고개?
맞아요.
거기까지는 그렇게 막 힘든 구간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예, 마지막 코스, 마지막 남은 몇 킬로가
털리기 딱 좋지. 응. 맞아요, 맞아. 응. 그래도 한번 해보고 하는 거랑 아닌 거랑 차이가 큽니다.
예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50K 나가는 영김도 화이팅!
아, 네.
<laughs> 25K 나가는 수임씨도 화이팅!
화이팅!
응. 아, 기분 좋은 달리기 구간. 아, 경치 봐. 아, 경치 봐. 수고하셨습니다. 우리 먹느라고 지금 이제 약간 좀 심약해졌는데 원래 약간 푸짐했습니다. 부대찌개는 지금 익고 있고, 여기 맛 담백사. <laughs>